안녕하세요. 정성으로 흙을 빚는 백도예공방입니다. 초록이를 위한 따뜻한 선택, 손끝 정성과 사랑 가득 담아 만든 수제 화분입니다. 뒤에 앵초꽃 보이시죠? 제가 선물 받았습니다. 너무 예쁘죠? 어, 앵초꽃 제가 꽃말을 찾아보니까요. 사랑, 우정, 기쁨, 희망 아주 좋은 어, 뜻을 가지고 있는 꽃이었어요. 어, 여러분 따뜻한 봄 기다려주시죠? 저희 영상 보시면서 어, 또 따뜻한 봄 함께 어, 기다리면 어떨까요? 저희 수제화분 이야기 지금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영상 첫 번째 화분입니다. 개별 단가 만 원이고요. 여러분께는 삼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아주 짱짱한 화분입니다. 외경은요 구 점 오 대고요. 내경은 육 점 오 대입니다. 하나 더 보겠습니다. 이건 조금 넉넉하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어, 외경이 어, 거의 십 대고요. 어, 내경은 칠 대입니다. 내경 육 점 오에서 칠 대는 화분이고요. 높이는 칠 점 오 대입니다. 높이는 칠 점 오. 색감은 이렇게 골고루 구성되어 있고요. 보시면 전 이렇게 짱짱합니다. 물구멍 시원하고요. 바디에는 물결무늬 아주 멋스럽죠. 산화초꽃도 피어 있습니다. 이 화분은 분청 화분이고요. 다리는 콩다리 삼 종입니다. 이거는 라떼가 생각나는 색이죠. 그리고 아주 고운 붉은색인데요. 민트빛도 살짝살짝 보여집니다. 안쪽 보시고요. 다리 콩다리 안정적인 다리죠. 이거는 아주 고풍스러워요. 선택하셔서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세요. 이번 화분 개별 단가 만 사천 원입니다. 여러분께는 네 개에 사만 팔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어, 사이즈는요, 외경입니다. 외경 구 점 오 대고요. 내경은, 어, 칠 점 오 대입니다. 내경은 칠 점 오. 요거는 살짝 넉넉하게 만들어졌어요. 요거는 내경이 팔 대입니다. 높이는요, 높이는 십 대고요. 요거는 구 점 오 대입니다. 높이는 구 점 오에서 십 사이에 있습니다. 단아한 흰색이 두 점, 그리고, 어, 청자빛이 아주 환한 예쁜 청자빛입니다. 이렇게 한 점, 자연스러운 그린색 이렇게 네 점인데요. 안쪽 보시면은요, 물구멍 시원합니다. 그리고 전도 아주 짱짱하고요. 전 살짝 안쪽으로 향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두 점은 물결무늬가 있고요. 다리는요, 주물러서 만든 다리입니다. 뒤에 앵초 심어져 있는 거 그 같은 화분입니다, 여러분. 산화초꽃도 심심하지 않게 이렇게 멋스럽게 나 있어요.
여러분의 초록이와 어울리는 화분으로 어, 선택해 주시고요. 이 화분은요, 또 수량 조절 가능합니다. 이번 화분은요, 개별 단가 만 팔천 원입니다. 여러분께는 삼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이번 가마에서 이렇게 한 점씩 나왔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음, 한 묶음으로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아, 사이즈는요, 어, 외경은 어, 십사 점 오 되고요. 어, 내경입니다. 내경은 십일 점 오 되고요. 높이, 어, 구 점 오 됩니다. 그리고 요 옆에 있는 화분 더 살짝 롱이에요. 음, 외경이요 십사 점 삼 되고요. 내경은, 어, 거의 십이 됩니다. 십이가 되는, 어, 롱분, 어, 높이는 십일 됩니다. 이 화분 먼저 보실게요. 이렇게 청자빛인데요. 어, 짙은 청자빛입니다. 전 이렇게 바깥쪽으로 향해 있고요. 철사구멍, 물구멍 잘 뚫어놨습니다. 물마름 좋고요. 바디에 자연스러운 손자국 있습니다. 살짝 볼륨감도 보여지고요. 다리는 이렇게 삼족입니다. 그리고 다음 화분 이렇게 바깥쪽으로 짱짱하게 전도 도톰하게 만들어졌고요. 물구멍, 철사구멍 걱정 안 하셔도 되지요. 그리고 무광입니다. 그린 색깔 참 예뻐요. 바디 라인 아주 예쁘죠. 그리고 바람길은 커팅했습니다. 삼 번이었습니다. 다음 화분은요, 만 사천 원짜리가 두 개, 만 원짜리가 두 개입니다. 어, 여러분께 사만 팔천 원인데요. 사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사이즈는요, 만 사천 원짜리입니다. 외경이 십사 대고요. 내경은 십이 대입니다. 옆에 화분도 제가 재보면 이거는 좀 넉넉하게 만들어졌어요. 내경 십이 점 오 대입니다. 높이는요, 칠 점 오 대입니다. 만 원짜리 볼게요. 만 원짜리는 외경 십일이 살짝 넘고요. 내경 구 점 오 대입니다. 높이는요, 육 점 오 대입니다. 물마름 굉장히 좋은 화분입니다, 여러분. 분청 화분, 이렇게 흰색은 분청 화분이고요. 아주 멋스러워요. 산화철꽃 보세요. 심심하지 않죠? 그리고 요 큰 화분에는 만 사천 원짜리에는요, 철화 그림 멋스럽게 그려 있습니다. 이렇게 안쪽 철사구멍도 잘 뚫어놨고요. 전 짱짱합니다. 다리는요, 복스러운 다리죠. 복스러운 다리 삼족으로 안정적으로 또 달아놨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자연스러운 그린색.
어, 제가 이쁨을 화면에 다 담아드리질 못해요. 여러분 심, 실물 만나보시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다음 화분은요, 아주 단아한 분청 화분입니다. 어, 개별 단가 만 팔천 원이고요. 여러분께는 삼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사이즈는요, 어, 외경은요, 어, 십오 점 칠 되고요. 내경입니다. 내경 십사 점 정확하게 식재하실 수 있는 곳 십사 점 사 됩니다. 옆에 화분 보시면 내경 십사 점 오 되고요. 높이는요 구 점 오 되고요. 이게 살짝 높아 보이는데 요거는 구 점 팔 정도 됩니다. 뿌리 빠짐 굉장히 좋은 화분이죠. 깊이감도 좋습니다. 전 깔끔하고요. 저희 또 시그니처 솟대 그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뒤편에도 요거는 이렇게 그려 있고요. 산화철꽃 심심하지 않게 가마가 멋스럽게 내줬습니다. 옆에 화분 역시 솟대 세 마리, 산화철꽃 골고루 피어 있습니다. 다리는요 커팅했습니다. 선택하셔서 문자 언제든지 남겨주세요. 다음 화분은요 역시 오 번과 같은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어, 색감만 다릅니다. 여러분 초록이와 어울리는 화분으로 선택하세요. 사이즈는요 외경 십오 점 오 되고요. 내경은, 어, 십사 점 오 됩니다. 그리고 높이도 봐드리면은요 높이 구 점 오 됩니다. 높이는 모두 구 점 오. 색감 보시고 선택하시면 되세요. 어, 바람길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커팅해서 바람길 잘 열어놨습니다. 다음 화분 단품입니다. 삼만 육천 원이고요. 여러분께는 삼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어, 사이즈는요. 어, 외경이요 십구 점 오 되고요. 내경은, 어, 십칠 점 오가 살짝 넘습니다. 십칠 점 칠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어, 높이는 십사 됩니다. 여러분의 초록이와 어울리는 화분으로 선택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굽다리가 있는 화분입니다. 아주 짱짱하고요. 빈티지합니다. 블루 색깔 그리고 자연스러운 브라운 이렇게 다리 보시고요. 화분입니다. 역시 삼만 원에 여러분께 보내드려요. 이 화분은요 아주 또 고풍스럽죠. 유약흐름 너무 멋진 화분입니다. 어, 외경이요 어, 십구 점 오 되고요. 내경 십칠 점 오 됩니다. 높이는요 십사가 살짝 넘어요. 십사 점 삼 정도 됩니다. 이렇게 유약 흐름 아주 멋지죠. 여러분의 초록이와 어울리는 화분으로 선택하시면 되세요. 물마름도 좋고요. 물구멍, 철사구멍 잘 뚫어놨습니다. 커팅해서 바람길도 잘 열어놨습니다.
이번 화분은요, 가마솥 화분입니다. 아, 제가 영상에 올려드렸었는데요. 아직 주인님 만나지 못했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올려드릴게요. 눈여겨봐주세요. 어, 가격은요, 십이만 원입니다. 여러분께는 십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사이즈는요, 외경입니다. 이십이 점 오 대고요. 내경은 이십일 대입니다. 높이는요, 이십, 어, 높이는 이십이 점 오에서 이십삼 사이에 있습니다. 정말 멋진 화분인데요. 어, 여러분의 공간에 그냥, 어, 갖다 놓으시기만 하셔도, 어, 여러분의 공간을 꽉 채워줄 화분입니다. 색감은요, 자연스러운 그린색인데요. 무광입니다. 그리고 이 가마솥의 포인트는요, 요 가장자리 선입니다. 굉장히 자연스럽죠. 안쪽 보여드릴게요. 전 깔끔하고요. 물구멍, 철사구멍까지 잘 뚫어놨습니다. 여러분의 초록이가 특별해지는 화분입니다. 그리고 다리는요, 커팅한 다리입니다. 아주 세련됐고요. 바람길이 너무 좋은 다리죠. 이렇게 두 번 커팅했습니다. 여러분, 저를 믿으시면 되시죠? 오늘 영상 마지막 화분입니다. 역시 이 화분도 주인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격 십이만 원인데요. 여러분께는 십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사이즈는요, 외경입니다. 이십삼 점 오 대고요. 내경은 이십일 점 오 대입니다. 높이 이십일 점 오 대입니다. 또 이 화분은요, 또 분청 화분이고요. 저희 또 시그니처 솟대가 이렇게 멋스럽게 빙 둘러서 그려 있습니다. 또 보시면 안쪽 보여드릴게요. 물마름도 좋고요. 물구멍 그리고 철사구멍 잘 뚫어놨습니다. 전도 아주 짱짱합니다. 또 가장자리 아주 자연스러운 선 보이시죠? 그리고 산호초꽃 가마가 골고루 내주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쪽으로 선택하셔서 앞쪽으로 식재하시면 되시고요. 이런 화분은 소장가치 충분히 있습니다. 붓자국도 멋스럽죠? 그리고 바디 산호초꽃 골고루 나 있습니다. 다리 역시 두 번 커팅했고요. 바람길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의 초록이 연출하시기 너무 좋은 화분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여러분 굿밤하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정성껏 만든 화분 가지고 또 찾아오겠습니다.